제가 먼저 해요? 아, 네, 아, 네. 네. 아, 마지막 곡을 할 때, 어, 그 최초의 항해부터 마지막 항해까지 꿈을 꾼다고 했잖아요. 어, 해적이란 작품은 저한테 고통스러운 낭만이었거든요. 초연을 하게 됐었을 때 아주 오래 기다린 기회이긴 했으나 내가 과연 해적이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스스로 두려움도 너무 많았었고, 그래서 이 텍스트가 굉장히 많이 가슴에 박히는 거에 비해서 그때는 너무 많은 걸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스스로 많이 생각을 하고 연기를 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그 앵콜까지 마친 이후에 해적의 히읗 쪽으로도 <laughs> 얼굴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냥 그런 작품이었어요, 저한테. 근데 이번에, 이번 항해에 초대를 해주셨을 때 그때의 저를 유령선에서 좀 꺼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작품이 저한테 이제 약간 잭처럼 손을 내밀어줘서 용기를 내서 승선을 했고, 연습 과정 사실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스스로와의 그 안에 있는 것과도 많이 싸웠어야 됐고 해나가야 될 부분이 너무 많았고, 사실 두려움을 정말 많이 안고 시작했는데 더 하고 싶어요. 그렇게 끝나게 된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보이지 않는 이 뒤에서 저희 둘이 무대를 이렇게 누빌 수 있게 앞뒤로 지켜주시는 저희의 든든한 선원들 아니었으면 정말 또다시 두렵게 이 프로덕션이 마무리됐을까 봐 또 혼자 생각을 했을 때 다 선원들 덕분인 것 같아요. 앞에 있는 여러분들, 뒤에 있는 저의 심리적 안정제 선원들 다, 다 진짜 갑판에 뾰족한 물건 하나 없게 뒤에 항상 저희를 위해서 길을 터주는 정말 선원들이 이렇게 옆에 뒤에 항상 지켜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 음, 그냥 랑연이랑 이번에 작품 하면서 첫사랑은 역시 첫사랑이다. 나의 첫사랑 해적은 영원히 변함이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이 제, 제 눈으로 목격하고 제 손으로 기록하고 제 몸에 각인을 시킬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프로덕션이었어요. 저의 파트너 랑연이, 그리고 저의 또 다른 파트너였던 우연이, 그리고 저에게 또 루이스로서 많은 자극을 줬던 우리 예진이, 뭐 호승 오빠, 모든 배우를 다 저한테 다 이렇게 만날 수 있게 해준 프로덕션한테도 다시 한번 감사하고, 여러분한테도, 예, 저는 진짜 해적답게 이별하겠습니다. 눈물을 흘리지 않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 항해일지, 여러분만 기록하신 이 항해일지 오래오래 간직하셨다가 힘드실 때 펴보시면 정말 아름다울 거예요. 저도 힘들 때마다 여러분이랑 마주봤던 저의 바다들, 저의 별들, 저의 하워들, <laughs> 저의 모든 선원들 다 여기에 저장해 놓을게요. 여러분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랫동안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laughs> <clears throat> 어, 사실 저는 오늘 되게 잘 잤어요. <laughs> 어, 막공이라는 생각인 것 때문에 뭐 설레고 뭐 두렵고 이런 생각은 사실 안 하고 잘 잘 수 있었는데, 사실 처음에 이제 앞에서 찬민이가 얘기했었으니까 이제는 저희가 어떻게 뭐 다시 왔는지에 대해서는 다 아시니까 <clears throat> 처음 첫 공 올릴 때 너무 무서웠습니다.
축하해요.
그래서 끝나자마자 저희 콘텐츠 플래닝 대표님하고 피디님들하고 또 연출님들 다 즐겼으면 좋겠다, 남은 항해를. 그래서 저 남은 지금까지 온 항해가 너무 즐겁게 항해했어요. 그, 그렇기 때문에 되게 사실 아쉬운 점도 있고 분명히 그렇긴 한데 저 너무 행복하게 했어요. 제가 여태까지 공연했던 것 중에서 다른 작품들한테 미안하지만 좀 행복하게 항해를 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항해가 더 빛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제가 말이 유려하진 못해서 최대한 꾹꾹 담아서 얘기를 해볼게요. 어, 사실 제가 매번 옛날부터 계속 얘기했던 건데 참 부족한 사람이거든요, 저는. 전 노력을 계속 해야 되고 채찍질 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래서 제 기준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되게 진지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잭이라는 인물과 메리가 되게 쉽지는 않았어요. 특히 잭이. 근데 다시 육 년 만에 만났을 때 잭이 너무 좀 편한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부분도 있었고 또 찬미랑 더 즐길 수 있었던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 뭐였냐면, 어, 여자 배우로서 해적을 초연부터 마지막까지 할 수 있었다는 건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성장했고 또 즐겼고 힘들기도 했지만 그게 저희 성장판으로서 다시 나아갈 수 있는, 음, 저희의 항해일지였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불러주신 우리 콘텐츠 제작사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너무 어색하고 힘들 수도 있는 부분에서 우리 연출님하고 조연출님이 잘 끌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또 올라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찬민이가 얘기해 준 것처럼 저희 앞뒤로 정말 많은 스태프들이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름을 좀 불러주고 싶은데 해도 돼요?
음.
음향의 <clears throat> 수경이, 아, 소리 질러. 야! <laughs> 호윤이 조명. 그리고 우리 영상의 유미 감독님, <laughs> 그리고 럭키비키 무대 조감독, 아, 저기 아, 아, 어, 다빈이, 나 지금 뭐 떨려.
다빈. <laughs> 같이 같이 얘기해.
다빈이, 그리고 우리 무대 감독님 예린, 예린 감독님, 그리고 우리 여기서 오퍼 계속 뒤에서 떨어지고 뭐 하고 할 때 항상 체크해주는 우리 지연이, 그리고 저 뒤에서 진짜 저희 정말 없으면 안 되는 어, 승영 음, 의상 조감독님이 계시고요.
예린 감독님. 지연이. 승영님.
그리고서는 메이크업이자 저희의 <laughs> 퀵 체인지를 보여주는 제린고 고재린, 그리고 또 <laughs> 네, 사랑, 어 맞다, 사랑이, 사랑하고 조준희 음악, 조음악 감독님 조비영이에요.
메이크업. 예린. 사랑. 응. 조, 주, 준희 감독님.
저희 큐, 네, 맞아요.
준희 감독님은 초연부터 지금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저기 콘, 그 계속 저희 해주는 컴퍼니 매니저 지민이, 뭐 저희 바깥에 또 규리감, 규리 매니저님, 엠비 부스에 있는 분들들, 혜연 씨 <laughs> 사랑합니다, 혜연 씨.
지민이. 음, 혜연. 음.
네.
네.
<laughs> 또 정말 나 빠, 빠친 거 없지 우리 피디님들은 이제 얘기를 거, 얘기할 거예요, 거론할 거예요.
우리 피디님. 그래요. 저희가 늘 감사하다고 톡으로 하고 있으니까.
우리 민규 피디님, 정인 피디님, 그리고 우리의 대장 노재환, 우!
음.
<laughs> 딘딘 용!
그리고 딘딘, 용준. <laughs>
용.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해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다 기억해 주시고요. 제 말이 이렇게 길 줄 몰랐어요.
말이 유려해요.
아, <laughs> 꼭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좋아요.
자, 여러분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만큼 저희도 같이 기억하겠습니다.
네. 저희 여러분이랑 같이 남기고 싶은 게 있, 있는데 저희가 선창할 테니까 그냥 음정 다 날려도 되거든요.
<clears throat>
그냥 흉내만 내셔도 돼요.
한번 얘기해 줄까?
아니, 그냥 할 거야. 난 선원들의 파트너십을 믿어. 위대한 바다,
위대한 바다,
뜨거운 바다,
뜨거운 바다,
이 폭풍우를
기억하라, 영원히 기억하라.
영원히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